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시흥시는 청년들이 꿈을 키우고 실현할 수 있는 공간으로 청년협업마을과 청년 스테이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두 공간은 청년들이 창의력과 협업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박준식 대표는 청년협업마을에서 아이디어를 발전시키고 창업가들과 협업하여 성장의 기반을 다졌다고 강조했습니다. 시흥시는 청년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지역 발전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청년협업마을은 청년 창업을 지원하는 중심지로 플레이 스튜디오, 디지털 교육장, 창작 공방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십여 개 기업이 입주해 저렴한 공간과 지원 프로그램으로 매출 증가와 투자 유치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청년 스테이션은 청년들에게 휴식과 창의적인 활동 공간을 제공하며 문화적 중심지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복층 구조의 공간에는 전시 공간과 오픈 키친이 있어 다양한 프로그램과 클래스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일 인 가구를 위한 소통 프로그램인 일 인 가구 양성소가 열려 맛있는 반찬 만들기와 원펜 제작 클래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청년 매니저가 기획한 청청톡톡에서는 자기 평가 리스트를 통해 하루를 돌아보는 미라클 나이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청년들의 자율적인 활동을 존중하며 매달 다양한 교육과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흥시는 청년들이 꿈을 키우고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여 지역 발전과 청년 성장을 동시에 촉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청년들의 창의력을 지원하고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였습니다.